선수 정지석 이전 여자친구를 폭행했다는 의혹에 휩싸였다. 정지석의 전 여자친구 A씨는 일일 밤 인스타그램 스토리의 교제 중 정지석에게 폭행을 당해 경찰에 고소했다는 내용의 글을 올렸다. A씨는 고소당했으면 반성을 먼저 해야지 내 핸드폰 부순 거 하나만 인정하고 폭행, 몰카 설치는 인정 안 한다는데 진짜 어이가 없다며 본인 친구 앞에서도 나 잡아 던지고 욕하고 별짓을 다 해놓고 너무 뻔뻔하게 아니라고 잡아떼는 거 아닌가. 양심이 없다고 적었다. 이와 함께 A씨는 액정이 산산조각난 휴대전화 사진을 올렸다. 이어 A씨는 정지석으로 추정되는 남성이 현관문 앞에서 무릎 꿇고 있는 사진을 올린 뒤 고소당할 짓을 안 했는데 왜 무릎까지 꿇으면서 못 가게 막았을까? 말이 되는 건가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다. A씨는 정지석이 함께 살았던 집에 카메라를 몰래 설치했다는 주장도 했다. A씨는 그 핸드폰 제가 갖고 있다. 그런데 정지석이 경찰서에서 성적인 걸 몰래 촬영하려고 한 게 아니라고 오히려 반박했다고 한다고 했다. A씨의 폭로글이 배구 커뮤니티, 소셜미디어 등에 일파만파 퍼지며 논란이 거세지고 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